멋지지? 소나무 봐라. 와, 제가 못 쳐, 제가. 원래 장비 샀어, 장비. 코알라 삽이야. 아, 참. 이것도 우리 할아버지, 우리 할아버지는 아니네. 우리 할아버지 사촌. 이 멧돼지가 이렇게, 어, 이거는 봉분을 안 쳤네. 아, 아, 됐다. 아, 운동하러 왔어, 운동. 아, 아, 여기는, 아, 일 분, 이 분. 아, 여기 적혀져 있잖아. 재문, 강재문. 우리 할아버지가 둘째거든. 이게 기린기란 말이야. 기해. 우리 할아버지 아버지. 하, 이게 봉분이 옛날엔 되게 컸을 거란 말이야. 아, 기아 할아버지 무덤 수선하러 온 게 아니고, 이거 봐봐. 멧돼지가 작살을 내놨어. 보이나? 봐봐. 이 봉분이 이렇게 얘들이 떼거지로 오거든. 와, 이거 봐라. 이래버리면 여기 간에 물 차고 오소리랑 너구리가 나중에 와서 여기 집 짓는단 말이야. 와, 흙을 어디서 갖고 오지? 아, 됐다. 삽질을 좀 하자. 아, 여기서 파야 되겠다, 여기서. 여기가 좀, 아유. <laughs> 나도 이거 처음 해봐. 아, 여기서 파야 되겠다. 오, 밤 있다, 밤. 오. 아이고.
와, 와, 여기 흙이 별로 안 좋네. 와, 이- 와, 와, 이거 흙이 좋은 방법 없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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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까야겠다. 여기를, 아, 그리고, 아, 이거를 잘 까야 돼. 와, 머리 좀 써봐야 되겠다. 아, 됐나? 와, 이게 다 추억이지. 아유, 아, 와, 이 나무 뿌리 봐라. 무덤에 나무 뿌리 들어가면 진짜 안 좋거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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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작업할 거야. 흙이 이렇게 쓸려 내려왔으니까 수로를 이렇게 잡아주면서 물이 잘 빠져야 되잖아. 아, 아, 이거 우리 기아 할아버지 어머니 무덤. 아, 해야 돼, 해야 돼. 아, 여기 적혀져 있잖아. 영달이라고. 아, 손주 해야지. 아, 아. 영달이 우리 할아버지 아버지. 그러니까 조부, 증조, 증조부, 증조부 강영달. 그러니까 강기의 와이프, 우리 고조부 와이프. 아, 우리 고증조, 고, 고, 아, 모르겠다. 하여튼 오대조 할머니야. 아, 사대 독자 할아버지. 와, 이거 빨리 하고 놀러 가야 겠다. <laughs> 아, 다 하고 찍자. 다 있다, 다 있다. 바로 다 보이나? 이렇게 어, 제대로 안 보인다. 이렇게 보면, 자, 와, 수선 다 했다. 와, 완벽한 토목공사. 저기서 물이 내려오면 이렇게 딱 타고 요렇게 내려갈 수 있도록. 와, 와, 다 했다. 아, 이제 요렇게 두드려 주면 돼. 아, 절 한번 할까? <laughs> 아, 이분 우리 고조 할아버지 할머니. 아, 고조 할아버지의 어머니. 아, 와, 할머니, 저도 아들 좀 놓게 해주십시오. 결혼도 안 했는데. <laughs> 와, 근데 진짜 잘해놓은 것 같아. 와, 아, 이제 잔디만 뿌리면 되겠다. 와, 와, 예. 묘가 삼백 년 가까이 되니까, 와, 이게 소나무 뿌리가 엄청 들어가네. 하여튼 이거 잘 밟아 줘야 돼. 이게, 응? <laughs> 아니, 당연히 무덤 위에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밟으면 안 되지. 잘못된 거지. 어릴 때는 이거 밟지도 못했어. 근데 이거 지금 수리하고 있기 때문에 할머니 좀 밟아도 할머니가 이해해 주실 거야.
아이고, 씨. 아이고, 왜 알았겠노? 아, 우리 집에 잘난 놈들 많은데 그 중에 제일 못난 놈이 효도하네. <laughs> 농담이고 아들이 없어. 우리 집은 아들이. 아이고, 이거를 그냥 보니까 잘 두드려줘 이제 이렇게. 그래야지 비가 와도 안 쓸려 내려가더라고. 이게 몇 번 와가 또 밟아주고 또 밟아주고 해주면 되게 예쁘게 밟혀. 원래 그렇잖아. 우리가 성묘 오는 이유가 봉분이나 이런 게 무덤 주변에 관리하라고 오는 거라대. 그게 보니까 그 다른 게 다 없는 거야. 이게 이렇게 한번 관리해 놓으면, 이렇게 한번 딱 해 놓으면 이 봉분이 삼백 년 동안 이렇게 이백오십 년, 삼백 년 동안 이렇게 있었으니까 이제 내가 해주면 내, 내가 죽어도 삼백 년이 더 간다는 말이지. 아, 진짜 잘했다. 아, 뿌듯하네. <laughs> 아, 더워 죽겠네. 아.